드리고요. 저는 지난번에 그 간단하게 말씀드렸다시피 부정선거 척결연합의 대변인을 맡고 있는 최치원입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음, 그동안 이제 알려진, 아, 보셨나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알려진 바와 같이 지난 삼월 그 제삼십삼 대 치협회장단 선거에 대해서 민형사 소송의 진행 상황을 좀 이렇게 알려드리는 목적으로 마련되었습니다.
아, 이거요? 이거 뭐, 이거 다
그리고 어, 지금 말씀하셨듯이 지난 회장단 선거가 명백한 부정선거임에도 불구하고 선관위가 어떤 수사권이 없다는 이유를 들어서 다수의 기권 표결로 무책임한 결정서를 발표했었습니다. 그래서 어, 말씀드린 소송 과정과 그리고 오늘 기자회견의 주체는 지난 선거에 일 번, 삼 번, 사 번 캠프가 어, 동일한 생각을 가지고 함께 진행했다는 의미로 연합이라는 어떤 단어를 같이 사용하였고요. 그리고 저희들의 최종적인 목표점이 치과계 회무의 가장 기본적이고 그리고 그 출발선이 되는 회장단 선거에서의 부정선거 척결과 그리고 더 나아가서 치협의 정상화이기 때문에 부정선거 척결 연합이라는 명칭을, 명칭을 사용하였음을 말씀드립니다. 오늘 진행은 참석하신 이번 그, 어, 소송단을 구성한 공동대표 세 분님께서 어, 관련 내용을 나눠 말씀하시고요. 그리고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발언은 뭐 특별한 의미는 없고요. 가나다 순으로 김민겸 어, 공동대표님께서 먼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장재완, 그 다음에 최치원 우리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김겸 님 말씀.
뵙습니다. 이 너무 내용이 많아가지고 이거 나중에 뭐 유인물 나눠드리면 이, 이, 읽어보시도록 하시고, 사실 그 협회장 선거 제가 몇 번 해봤는데 이 요번 선거 같은 선거는 제가 유례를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혼탁한 선거였다는 거는 뭐 기자 여러분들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 그 협회장을 되려고 하는 분들이 협회 임원이나 주요 직책을 맡으실 분들이 이렇게 규정과 절차를 완전히 무시하고 위법한 행동을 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처음에 조금, 어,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결국 이 세 두, 나머지 두 후보님들과 동참했습니다.
네, 어차피 파일은 다 드릴 겁니다.
그래서 그, 어, 앞으로 이렇게 혼탁한 선거가 치과계에 계속 돼서는 절대 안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아, 어, 제가 개인적인, 어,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결과가 어찌 됐던 다시는 이런, 어, 모든 규정을 거의 다 무시한 회장 선거가 축제가 돼야 될 선거가 혼탁해지지 않, 않고 정말, 어, 삼 년 뒤에는, 음, 깨끗한 선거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그 제가 읽을 부분은 너무 길으니까 나중에 자료를 보시고, 어,
제일 마지막 부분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마지막 부분이요. 그 서치 감사 뭐지? 서치 감사위원 감사위원회 서울지부에 대한 감사위원회, 저는 협회 감사위원회를 둘 수가 있다고는 지금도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네. 네, 서울지부에 대한.
사실 감사위원회란 것 자체가 있으면 감사를 뭐하러 선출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어쨌든 감사위원회 네 명 중 두 명 이상이 박태근 회장단 선거운동원이었다고 명시되어 있는데, 어, 지금도 선관위에서는 선거운동원 명단 공개를, 어, 거부하고 있고, 음, 공직선거법에서는 선거운동원에 대한 정보를 공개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특히 감사위원회 네 명 중 외부 변호사를 제외한 세 명이, 세 명 전원이 삼십삼 대 집행부의 임원으로 임명된, 어, 사실은 박태근 후보의 그 부정 선거를 스스로 자인하는 일이라고 판단합니다. 그 치협 선관위의 이의 신청에 대한 결정서에서도 서울지부에 대한 감사위원회에 대한 치협 선관위의 판단은 적법이 한 표였고 불법이 다섯 표, 기권 다섯 표 결과였는데, 어, 이, 이런 걸로 이제 어, 올바른 판단을 받아보는 게 합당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제가 잠깐 뭐 드리기 전에 일단 얘기 드릴게요. 우선 김민겸 후보님은 우선 이번에 민형사 소송 관련해서 여러 건이 지금 이제 제기가 돼 있는데 내용이 그 중에 이제 핵심적인 것 중에 이제 우리 김민겸 후보님이 얘기하셨던 감사위원회 그거에 관련해서 이제 좀 이해관계가 있으니까 얘기를 하신 거고, 이제 저는 이제 주로 오늘 얘기하실 드릴 게 이제 언론과 관련해서 얘기 드릴 거고, 우리 최치원 후보님은 이제 어떤 회계 부정에 대해서 주로 얘기를 드릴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얘기 드릴 얘기는 치의신보 편파보도하고 세미나비즈 관련된 얘기인데, 사실은 그래서 오늘 여기 어, 최유성 선생님께서 마련한 그 카톡방에도 열두 분을 초대했는데 거기에 이제 치의신보하고 세미나비즈는 제외한 이유가 이제 두 언론이 약간 일종의 이해 당사자들이어서 저희가 제외를 시켰고, 치의신보 관련한 내용은 뭐 대략 저희가 이의신청 때도 얘기를 했는데, 사실 여기 앉아있는 세 명, 이제 선거운동 기간 중에만 이월 육일서부터 삼월 육일까지 사이에 치의신보에서 여기 앉아있는 세 명을 보도한 횟수가 공통보도는 제외하고 단독 보도를 생각하면 한 번 내지 두 번씩을 했어요. 여기 있는 세 명, 한, 세 명을 보도한 게. 예, 각각 예, 단독 보도를 말하는 거예요. 근데 음, 우리 박태근 후보는 사실은 그 기간 중에 열네 번을 치의신보가 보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사실을 선관위에서도 이제 나중에 우리가 이의 신청할 때 알고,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판단했냐면 이게 제일 크게 불법이 많았던 판단이에요. 적법은 딱 한 명, 불법은 여덟 명, 기권 두 명이었어요. 사실은 이거는 누가 봐도 치협 회장의 자격, 또 치의신보 발행인의 자격을 그게 어떤 그 위치를 갖다가 갖고 있는데, 갖고 있, 있다라고 하는 거는 우리 치협의 어떤 정관이나 규정상 할 수 없이 그렇다 하더라도 그걸 갖고 있다고 해서 그렇게 권한을 남용하라고 갖고 있으라고 한 건 아니죠. 근데 다른 사람은 전부 다 한 번 아니면 두 번 <laughs> 보도했는데 본인 기사만 열네 번을 보도했다니까 이제 선관위에서도 사실은 이건 불법이다. 여덟 표가 불법이었어요. 열한 명 중에. 그렇게 나올 정도로 음, 이거는 과도한 그런 어떤 선거 개입 행위였다. 치의신보에 관련해서. 두 번째로 세미나비즈랑의 관계인데, 이거는 사실은 이제 뭐 여기 열 기자님들이 또 어떻게 생각하면 또 옆에 동료이기도 할 수 있고 하니까 좀 어려울 수 있지만 사실을 우선 얘기 드려야 되니까, 여기에 앉아있는 세 명의 캠프한테 당사자들한테 오진 않았습니다. 각각 캠프의 어떤 그 이 사무장이나 그런 분들한테 주로 가서 우리 세미나비즈의 그 김선영 기자님께서 어떤 견적서와 그 다음에 뭐 또 홍보 자료를 가지고 찾아서 그게 이월 십삼일서부터 이월 십오일 날까지 삼 일에 걸쳐서 각각 이제 만나게 됐는데, 그때 이제 견적서의 비용이 대략 한 천이백오십만 원에서 천삼백육십만 원 정도의 음. 금액이 각각 적혀 있었고, 뭐 물론 또 그러다가 음, 당선이 되면은 뭐 인센티브를 이십 퍼센트를 더 줘야 되고 뭐 이런 내용도 적혀 있는 그런 견적서였어요. 제목이 견적서예요. 제목이 견적서. 내가 그냥 견적서라고 표현하는 게 아니라 거기 그 준 제, <laughs> 제목이 견적서로 표현돼 있고, 대신에 이제 견적서라고 한 건 아마 본인 의도로는 음, 어떤 광고비 일 회당 얼마, 기사 작성 일 회당 얼마, 뭐 뉴스레터 일 회당 얼마, 근데 몇 회, 그래서 뭐 이제 하여튼 천이백오십만 원, 천삼백육십만 원 이런 식으로 들어왔는데, 음, 일반적으로 납득이 안 가고 상상할 수 없는 행동이죠, 사실은. 그래서 우리는 이제 그 당시에, 근데 이제 그러면서 더 저희가 좀 놀랬던 거는 그런 견적서만 준 게 아니라, 음, 자신이 이렇게 이런 견적서를 줄 수 있는 근거를 같이 제시한 거예요. 그게 이천이십일 년에 보궐선거 때 우리 박태근 후보가 회장 후보로 보궐선거 때 당선이 되는 과정에서 자신이 이러이러하게 박태근 후보를 홍보해서 기사화해서 이분이 당선될 수 있었다. 응? 회장은 기사로 만들어지는 거다. 라고 하는 어떤 한 이십 몇 페이지에 달하는 팜플렛을 같이 저희한테 홍보 자료로 제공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너무 어이가 없죠, 사실은. 그래서 저희는 그 자리에서 다 어차피 뭐 거절하고 제안을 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선관위원들은 어떻게 판단했냐면, 아, 이건 음, 아까보단 적어요. 적법이 한 명, 불법이 다섯 명, 기권이 다섯 명이었어요. 근데 그 이유는 뭐냐면 저희의 일방적인 주장이니까 이거야말로 이거는 아까 우리 최희성 선생님께서 얘기하신 좀 수사권이 없다, 본인들한테. 이게 지금 어디까지가 사실이고 어디까지가 안 사실인지 자신들이 알 수가 없으니 그래서 기권이 다섯 명이 나왔다고 생각해요, 저는요. 사실은 음, 이게 다 사실이라고 한다는 걸로 만약에 이제 확정이 된 상태에서 선관위원들이 판단했다면 음, 치신보보다 더 많은 불법 표가 나왔겠죠. 치신보는 이제 본인들이 본 거니까 여덟 표가 불법이었는데. 그런데 지금까지 확인된 사실로만 저희가 지금까지 저희 이제 저희가 수사기관은 아니니까, 여기 앉아있는 세 명이 수사기관은 아니니까 치과 의사로서 이제 이렇게 직접 이제 맞닥뜨려서 사실한, 사실 확인한 내용만 보면 두 가지예요. 확실한 건. 하여튼 세미나비즈가 이번 선거에서도 박태근 후보의 캠프의 그 선거운동 자료를, 선거운동 이메일을 보내줬다. 이만여 명 정도의 회원한테 세미나비즈의 이메일 계정을 통해서 박태근 후보의 선거운동 이메일이 보내졌다. 라고 하는 어떤 사실. 또 두 번째는 이게 과연 얼마나 어떻게 연관관계가 될지 모르지만 세미나비즈가 작년 사월 달 이후에 이번 주 월요일까지 오월 이십이일까지예요. 오월 이십일까지 총 오십일 회에 걸쳐서 백, 백이 면, 그러니까 오십일 회니까 양면이니까 백이 면이죠. 오십일 회에 걸쳐서 백이 면에 현대해상 화재보험 전면 광고를 싣고 있어요. 지금 다음 주에도 나올 것 같은데 이런 상태로 가면. 그리고 또 치협으로부터는 작년 사월 이후에 열두 번에 걸쳐서 열 번은 전면 광고, 뭐 두 번은 또 하단 광고, 이런 식으로 광고를 무수히 많은 광고를 하여튼 유치했다. 이게 과연 모든 게 다 우연의 일치겠느냐 라고 하는 부분은 하여튼 이제 철저한 어떤 그 민형사 소송 진행 과정에서 이제 규명이 앞으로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봤을 때.
음. 그러면 아까 저는 이어서 그 먼저 주된 발표 내용은 이제 요걸로 이제 저기 하고, 아까 제가 미리 새 캠프가 함께 당선 무효 소송에 나서게 되었습니다.
예.
그 과정에서 선거 과정의 자료를 조사하고 각종 자료들을 공유하다 보니 예상보다 심각한 회무와 회계의 부정 사례들이 밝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당선 무효 민사소송과는 별도로 회원들에게 결코 용납될 수 없는 실정법 위반 사례들에 대해서는 형사고발을 하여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오늘 저는 특히 저희 캠프에서 진행했던 치협회관과 치협총회 장소에서의 시위에 관한 내용을 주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회장인가 후보인가 라는 팻말 시위와 같이 선거운동 기간 중에 법인카드 사용 내역들은 선거에 참여했던 유권자들에 대한 명백한 도덕적 해이입니다. 이와 관련돼서 치협 감사 보고서를 잠깐 인용하겠습니다. 올해 초에 있었던 총무재무이사 기자회견에서 재무이사의 발언 중 공동사업비는 재무 업무 규정의 저촉을 받지 않는다는 발언은 틀린 발언임을 다시 한번 확인드립니다. 회장을 비롯한 모든 임직원들의 지출은 재무 업무 규정 제오 장 지출 제이십오 조 금전 출납은 사유가 간단 명료하고 정확하게 기재된 정-, 증빙 서류와 사전의 영수증에 의하여 지출하여야 한다는 적용을 받음을 다시 한번 적시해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육일부터 삼월 구일까지는 박태근 회장이 아닌 회장 후보자로서 활동했기 때문에 업무 추진비를 사용함에 있어 사용처의 용도나 금액이, 금액이 명확하여야 하며 자칫 후보자로서 선심성 지출의 오해를 유발할 수 있는 지출에 대해서는 엄격한 기준을 가지고 지출을 하여야 함에도 불구하고 업무 추진비 및 여비 규정을 위반한 사례가 있어 이러한 점은 시정. 이와 같이 현재 치협 선거제도에서 현직 출마에 대한 명확한 규정이 모호하다는 점이 앞으로 개선되어야 하는 제도적 허점이긴 하지만 이는 규정 차원의 문제를 떠나서 회무 철학과 보편적 상식 수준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지난 선관위 이의, 이의신청 소명 과정과 대의원총회 답변에서와 같이 박태근 후보는 혹시나 하여 스스로 오백십일만 원을 미리 예치했다는 사실도 결국에는 본인 급여에 대한 연말정산 환급액이었음이 밝혀졌으나 이에 대한 해명이 그럼 연말정산 환급액, 환급액은 내 돈이 아니냐고 스스로 반문하면서 그 돈이 예치된 것이라고 둘러댔던 사실은 회무와 회계처리에 대한 박태근 후보의 무지함을 보여주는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최근에는 앞서 언급했던 지난 총회 감사단의 지적에도 불구하고 업무 추진비 및 여비 규정을 위반한 사례에 대한 아무런 시정 조치도 없이 지금까지 찾아가지 않았던 연말정산 환급액 오백십일만 원은 찾아가겠다고 하는 안하무인격의 모렴치한 의사를 거리낌 없이 표하고 있는 상황을 보더라도 우리 치협을 위해서는 정말로 부적절한 후보라는 생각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이번 선거와 관련하여 법인카드의 오남용 문제 및 몇몇 단체와 개인에 대한 현금 지원 사례들은 여러 건이 확인되고 있으며 박태근 후보는 물론 이번 캠프에 참여했던 일부 현직 임원들의 회무를 빙자한 개인카드 비용 청구들과 함께 합리적 의심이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박태근 캠프 선거운동원들의 회무를 빙자, 빙자한 공급 사, 공금 사용에 대하여도 밝혀내고자 하였으나 선관위가 어이없는 답변을 통해서 선거운동원 공개를 거부하였으므로 향후 법원과 수사기관에서의 민형사적 절차를 통하여 이를 규명해 나갈 예정입니다. 또한 박창진 회원이 주도하는 정의실천 치과의사연합이라는 단체에서 제기한 개인정보보호법에 관한 내용과도 연관되지만 이미 치협에서 이천이십이 회계연도 일곱 번에 걸쳐 회원정보 추출 사례가 있었음이 감사 보고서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에 명확하고 객관적인 자료인 치협 서버에 대한 로그인 자료를 민형사적 절차를 통하여 누가 어떤 정보를 추출하였는지 그리고 그러한 자료들이 캠프나 언론사에 제공되었는지의 여부 등에 관하여 밝혀내고자 합니다. 끝으로 의료인 면허 취소법이라는 중대한 문제를 본인의 선거에 이용하고자 삭발과 단식이라는 정치적 쇼로 대응하게 되면서 여러 단체의 이해관계가 얽혀있는 간호법이라는 정치적 파워게임에 대부분의 역량을 소모하느라 회원들에게 실제적인 불안 요소였던 의료인 면허 취소법에 대한 실질적 대처가 부실했던 점은 이제라도 냉철한 평가가 필요하며 당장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헌법 소원을 들먹이며 회원들을 또다시 농락하고자 하는 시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우리는 지난 치협 선거 당시 의료인 면허 취소법에 대한 회원들의 불안한 심리를 이용하고자 의료인 면허 취소법 관련 허위사실 유포하는 행위부터 민형사적 절차를 통하여 철저히 규명하고자 합니다. 이상 부정선거 척결연합의 공동대표 세 명이 발표한 바와 같이, 바와 같이 지난 치협 선거 과정에서 수많은 부정선거 행위를 저지른 박태근 후보 측에 대하여 민형사 소송을 진행하여 치협을 정상화하고자 하는 의지를 대내외에 밝히는 바입니다. 이상입니다.
현재 당선된 박태근 후보 측 회장단에 대한 당선무효 소송이 들어가 있고, 그 소장은 이미 이제 그 피고들한테도 전달이 된 걸로 저희가 파악하고 있고요. 아직까지는 그 당선무효 소송에 대한 진행이 법원에서 이제 그 아마 피고 측에서 답변서를 준비서면을 내야지 그 다음에 이제 어떤 기일이 잡혀서 변론 기일이 이제 시작이 될 텐데, 아직 그거는 답변서를 아직 안 제출한 상태여서, 예.
그러니까 그 다음 소송만 그냥 질문의 요지는 그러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형사소송은 지금 이제 아마 두 건 정도가 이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동부지검하고 서부지검에 제출한 두 건 정도가 진행되고 있고, 동부지검에 제출한 거는 이제 아까 지금 우리 최치원 선생님이 말했던 주로 그런 어떤 회계적인 부정 사례에 관련해서 동부지검에 제출해서 그거는 이제 송파경찰서로 이관됐다가 아마 성동경찰서로 다시 갈 예정인 것 같고, 그다음에 서부지검에 한 거는 이제 지금 아까 말했던 그 세미나비즈 관련한 그런 부분인 거죠.
형사건에 두, 형사 지금 두 건이 제기됐다고 하셨는데 그 피고발인이 누굽니까?
네. 네. 동부지검에 제출했던 거는 박태근 후보고요. 그거는 왜냐하면 회장으로서 부정적인 회계를 저질렀으니까 박태근 후보고, 그다음에 서부지검에 제출한 거는 이제 김선영 세미나비즈, 김선영 기자와 박태근 후보 간의 어떤 이제 문제니까 이제 그거는 그쪽에 제출한 거고, 당사자를.